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세포라에서 얼마 전에 구매한 Too Faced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Too Faced 시작합니다. Let's go! 오! Semi Sweet 초콜릿바. 패키징이 이렇게 약간 깡통 철필통? <laughs> 그런 케이스고, 안을 열면은 이렇게 거울이 안에 있고, 지금 이거 파인 거 보이시죠? 이거 제가 손톱으로 긁어버렸어요. 정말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요런 색깔들입니다. 초콜릿바에서는 그래도 요런 애매한 색깔들은 별로 없었는데 Semi Sweet 초콜릿바에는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는데 웜 톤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만한, 저같이 조금 까무잡잡한 피부에 잘 어울릴 만한 컬러들이 굉장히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안에 종이 같은 게 들어있는데 뭐 이렇게 따라하라고 눈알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는데 필요 없어. 어차피 얘네 눈이랑 저희 눈이랑 다르니까요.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원이라고 하는 자꾸 초콜릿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초콜릿바예요. 너무 귀엽죠? 제가 이렇게 1년이 지났는데도 이거 케이스를 안 버리고 있어요. 진짜 초콜릿 케이스 같아. 요렇게. 얘가 초콜릿, 얘가 Semi Sweet. 얘는 이렇게 안에 열면은 이렇게 필름지가 들어있어요. 근데 Semi Sweet은 이게 없어지고 밑에 이름이 새겨지게 만들었더라고요. 훨씬 더 daily로 사용할 만한 컬러들이 많죠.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혹시나 구매하실 분이 계시다면은 한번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투페이스드에서 3가 나왔어요. 공봉이라고. 완전 그냥 그건 사야 되는 거예요. 핑크 케이스에 하트로 되어 있더라고요. 12월 8일에 출시가 된대요. 지금 대기 타고 있어. 어쨌든 이렇게 초콜릿바 여러분들도 세포라에 가셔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시간 가는 줄은 몰라. 그 다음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이 투페이스드 블러셔. 이렇게 케이스 너무 귀엽죠? 뭔가 장난감 같아요. 미국판 에뛰드? 너무 이쁘죠? 이렇게 토끼가 두 마리가 있어요. 너무 이쁘죠? 얘는 baby love. 얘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이렇게 토끼가 두 마리가 있어요. 이런 색을 겨울에 바르면 진짜 이쁘거든요.
얘가 I will always love you, 얘가 baby love. 얘네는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아까 semi-sweet이 너무 많아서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고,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이거 어떻게 쓰지? 여기 없는 사이로 해야지. 죄송해요. 이렇게 쪼잔하게 보여서. 아니 너무 이쁘니까 이게 지켜주고 싶어. 얘가 I will always love you, 얘가 baby love 색상이에요. 둘 다 너무 이쁘죠? 여러분 I love you. 뿅뿅뿅뿅. 여러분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케이스도? 짜자자자잔 짜자잔. 자, 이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빠바바바바. 디자인이 보이시나요? 누구는 이걸 보면 약간 아 뭐야 저 나이 먹고 아직도 저런 걸 좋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전 좋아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완전 이쁘지 않나요? 진짜 깨알같이 세포라 그거 있고 여기 투페이스드 초콜릿바 여기 있고 립스틱, primer, 그 유명한 그 <laughs> 마스카라. 여기에는 짜자잔 이렇게 아이섀도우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거 보고 심장 마비 걸릴 뻔했어요. 너무 예뻐서. 에펠탑이 보이고 섀도우들이 있어요. 제가 발색 영상을 따로 만들도록 할게요. 투페이스드 아이섀도우 발색 영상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저의 자랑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뿅뿅뿅뿅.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 1000명이 넘었습니다. 우! 진짜 댓글 막 하나하나 보면서 진짜 많이 힘이 나고 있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뿅뿅뿅뿅. 앞으로 계속 쭉 놀러와주세요. 파이팅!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 아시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엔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